깨달은 영원 불멸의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즐거움, 진짜 환희심이죠. 명랑하고 항상 즐거워하는 것, 이게 필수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 있습니까? 바울은 얘기했죠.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했는데, 제가 많은 경전을 보고 많은 책을 봤지만 이 말보다 간단 명료한 수행의 지침은 없는 것 같아요. 아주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다 들어있어요. 모든 게 다 들어있을 정도로. 그래서 어, 명상가의 영혼은 환희심, 즐거움, 기쁨, 명랑함, 신나게 감사하는 기쁨. 이 기뻐하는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그 중에도 신나게 기뻐한다는 것, 신난다는 말 자체가 신이 나온다는 뜻이니까 신나는 환희심, 즐거움, 기쁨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철야를 하고 뭐 했는데도 별로 진보가 없어요. 왜 그러냐? 즐거움이 필수 조건이라는 것을 망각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먼저 마음을 가라앉히고 즐거움과 평화를 찾도록 노력해 보세요. 어릴 때 아주 기분 좋았던 일, 너무나 행복했던 일들을 생각해서, 또는 다른 사람이 자, 자기 원수진 사람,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원수진 사람, 제일 많이 원수진 사람, 두 번째, 세 번째를 쫙 줄 세워놓고 그분들이 잘 되기를, 그분들한테 용서하고 사면장을 주고 그분들이 잘 되기를 기도해 드립니다. 이렇게 마음이 안정되지 않으면 아무리 멋지게 많은 사람이 모인 데서 멋지게 명상을 한다 하더라도 시간 낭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마음이 안정되지 않으면 어떤 수행을 어떻게 어떤 장소에서 하더라도 그건 시간 낭비, 낭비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이 궁극의 진리를 얻기 직전에 마음속에 아주 극도의 행복감이 넘쳐 흘렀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도 말씀하셨어요. 초선정, 선정에 들 때 첫 번째 선정이 바로 환희, 환희의 경지다 그랬어요. 즐거운 관세음보살님의 수행을 빠르게 발전시키는 핵심 요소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지껏 즐겁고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명상하지 않으셨다면 지금까지 하신 거에다가 그걸 더 첨가해 보세요. 결합해 보세요. 아마 열 배, 백 배로 진보를 이룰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주 확실한 것입니다. 이것이. 오히려 명상을 하지 않고도 즐겁고 행복한 마음만 계속 유지한다 해도 몸도 건강해지고 정신도 아주 맑아지면서 영적, 영적으로도 굉장히 성장을 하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사무량심이 있다. 무량심이 뭡니까? 너무너무 한도 끝도 없는 마음을 무량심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네 가지나 있다 그랬어요. 그게 바로 사랑과 감사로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 뭐 자비희사라는 네 가지지만 현대어로 쉽게 풀자면 사랑과 감사하는 거예요. 그죠? 용서해주고 평등하게 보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자비를 베푸고 이런 것이잖아요. 하지만 화를 내거나 <laughs> 화 한 번 내면 한 달치 공덕이 그대로 다 사라져버리고 짜증, 짜증내거나 시기 질투하거나 불안, 초조 이렇게 하게 되면, 긴장하게 되면 모든 노력이 다 허사가 돼버립니다. 이거는 너무나 큰 과학적인 일입니다. 과학적인 현상입니다. 뇌 속에 행복 호르몬이냐 전쟁 호르몬이냐 두 가지로 나눠진다 그랬잖아요. 항상 이게 공존하지 못해요. 두, 두 뇌 속에서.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기뻐하는 마음 속에서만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고 그때 영적 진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간단 명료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걸 모르고 짜증을 막는 남을 가르치려고 막 남을 괴롭히고 그런 상태에서 나는 명상 철회할 거야 뭐 이렇게 욕심내고 한다. 욕심내고 명상하는 것. 짜증을 자주 내면서 명상하는 것. 다른 사람한테 큰 피해를 주면서 명상하는 것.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서 명상하는 것. 여러분, 살생이라는 것이 꼭 죽이고 남의 고기를 먹어야만 살생이라고 생각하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주 흔들리게 만들었어. 수행하는 사람한테 뭐, 뭐 아주 굉장히 심하게 아주 은근하게 아주 괴롭혔어요. 그런 것도 살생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게 다 허사라는 것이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왜? 제로가 됐으니까. <laughs> 은행 잔고가 다 마이너스 통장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고 아무것도 없게 된다 이거예요. 한번 화를 내면 그, 그동안에 열심히 모았던 게 한 번에 다 사라져 버리니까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보가 없는 거죠. 진보가 없으신 분들은 자기 스스로를 확실하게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의심해 봐야 될 것입니다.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가서 뭐 굉장히 지위가 높고 뭐 조-, 잘한다 하더라도 자주 화내면서 기도해봐야 한 번에 한 달치의 공덕이 다 없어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즐겁고 늘 행복하고 만족하고 충족한 그런 즐거움만이 불생불멸로 이끌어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해탈로 이끌어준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깨달음을 얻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간단한 방법을 모르고서 명상을 했다면 여지껏 명상, 한 명상은 헛명상을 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아기들과 놀기를 좋아할까요? 아기들은 이, 아, 우 같은 말을 하지만 <laughs> 우리는 그 아기들의 순수한 천진난만한 그 천성을 그리워하기 때문입니다. 애들을 보면 누구나 좋아해요. 아주 아기의 그 순수한 눈망울을 쳐다보면 너무나 기분 좋고 좋아합니다. 아기들은 배고프면 울고 피곤하면 자고 웃고 싶을 때는 아주 해맑게 웃습니다. 아무런 꺼리낌 없이 웃어요. 금강경에 나온 응무소주 이생기심이지요. 아무 마음이 거리끼는 데 없이 그냥 바로 본 마음을 내는, 그래서 아기와 성자는 같은 경지다, 이렇게 경지라고 하는 인도의 속담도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아기에게 갈 때는 선물을 준비해가지고 가고 성자할 때 갈 때도 선물을 준비해서 가라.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이렇게 가르치는 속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기들을 통해서 우리는 잠시나마 그 영적인 위안을 얻게 돼요. 일시적이지만 위안을 얻게 됩니다. 애들의 눈몽아를 보고 아주 순-, 천진난만한 모습을 보면 아주 큰 위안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인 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아기처럼 순수하고 행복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기들은 그렇게 아파서 울다가도 조금 웃기면 바로 또 웃잖아요. 그렇게 순수하게. 그래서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 아기같이 않으면 하느님 나라에 갈 수가 없느니라 라고 얘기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즐거움과 행복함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 환경이래야만 진보하게 돼 있어요. 내 본성을 깨우치게 돼 있어요. 그건 영원 불멸의, 불변의 법칙인 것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추구하면서 순수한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서 정성을 다해 명상한다면 정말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영원한 존재, 깨달음을 얻게 되고 거듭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행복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고 이런 상태를 계속 유지하다가 그것이 진화해가지고 성장해가지고 뭐 전혀 다른 사람과 다른 상태로 되는 것, 그게 바로 거듭나는 것이거든요. 그렇잖아요. 금도, 금은 금이지만 아직 불순물이 많은 거는 수도 없이 정련을 거쳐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금이 될 때까지 정, 정련을 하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진정한 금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수도 없이 많은 행복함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만족하고 행복한 상태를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